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직장 포뮬러원, 자신의 직장과 연인, 심지어 내 아이의 아빠라는 이름까지 단 한 사람에게 싹 다 털려버린 남자. 오늘의 주인공 다닐 크비앗입니다. 시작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십구 세 F1에 무려 최연소로 데뷔해 천재 소리 꽤나 듣던 크비앗. 당시로서 역대 최연소 포인트와 최연소 podium을 기록한 드라이버가 되며 승승장구합니다. 레드불에서는 그 잘 나가던 리카르도보다 포인트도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 의욕이 너무 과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중국 그랑프리 사회 챔피언 세바스티안 베텔을 뒤에서 아주 시원하게 들이받습니다. 이어진 러시아 그랑프리에서 바닷속 한 마리 어뢰와 같이 깊숙이 또 한 번 받습니다. 네, 이때부터 그의 별명은 토르페도, 인간 어뢰가 됩니다. 베텔은 당장 친정집으로 찾아가 강력하게 항의했고 레드불은 독립한 큰아들의 말만 듣고 크비앗을 이군으로 강등시킵니다. 그것도 시즌 도중에 말이죠. 그리고 크비앗을 대체해 그 자리에 온 선수는 십팔 세의 당돌한 신인 막스 베르스타펜. 크비앗 입장에선 그저 핏덩인 줄 알았던 그 소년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차를 타자마자 보란듯이 우승을 차지해버립니다. F1 역사상 최연소 우승. 크비앗은 눈물을 훔쳤겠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그는 몰랐을 겁니다. 막스가 뺏어간 게 시트만이 아니게 될 줄은 말이죠. 퇴출 후 크비앗은 토로로소로 돌아오기를 반복하지만 신은 그에게 다른 선물을 주셨습니다. F1 전설 넬슨 피케의 딸 켈리 피케와 사랑에 빠진 거죠. 둘 사이엔 예쁜 딸까지 태어납니다. 딸이 태어난 바로 다음 날 크비앗은 독일 그랑프리에서 기적 같은 삼 위를 기록하며 podium에 오릅니다. 일도 사랑도 다시 그의 편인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 영화의 장르는 스릴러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크비앗은 켈리 피케와 결별합니다. 남녀의 이별을 아름답게 정리하던 크비앗. 그런데 얼마 뒤 켈리 피케의 인스타에 낯익은 남자가 등장합니다. 네, 맞습니다. 몇 년 전 내 차를 뺏어갔던 그놈, 막스 베르스타펜. 막스는 크비앗의 시트를 받아서 챔피언이 됐고 이젠 크비앗의 전 여친과 사귀며 심지어 크비앗의 친딸과 즐겁게 놀아줍니다. F1 역사상 가장 빠른 사나이 막스 베르스타펜. 그리고 그에게 커리어와 가족, 자신의 모든 세계를 물려준 아낌없이 주는 나무 다닐 크비앗. 사람들은 그를 비운의 드라이버라고 부르지만 저는 다르게 부르고 싶습니다. F1 역사상 가장 관대한 남자라고 말이죠. 지금까지 피트인이었습니다.